방정식부터 한번 가봅시다. <clears throat> 자, 천사백구십팔 번부터 하면 되네요. 그죠? 자, 천사백구십팔 번. 자, 함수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일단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고 갖다가 써져 있고, x가 지금 이제 영보다 클 때는 f prime x에서 g prime x를 뺀 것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f prime x 마이너스 g prime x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갖다가 써져 있어. 그러면 지금 음 일단 요 관계로 봤을 때 뭐를 일단 추론해낼 수가 있냐면은, 내가 만약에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이렇게 갖다가 써져 있으면, 자, x는 지금 현재 영을 경계로 갖다 봤을 때, 자, h prime x는 지금 현재 영보다 크면은 f prime보다 크니까 이게 양수고, 이거는 지금 현재 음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가 얘는 감소하고 있는 상태고, 얘는 지금 현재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 여기는 네, 극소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자, 에프 영에서 지 영을 뺀 게 마이너스 이래. 자, 그럼 밑에다 적어놓을게. 자, 에프 영에서 지 영을 갖다 뺀 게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에이치 영 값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갖다가 써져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어, 극소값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그지? 그럼 내가 상황을 갖다 봤을 때 지금 현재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여기가 영이잖아, 그지? 자, 그러면 영을 넣었을 때 지금 현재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야. 자, 근데 그 이후에서 계속해서 뭐 하고 있어야 되는 거냐면은 증가하고 있어야 되는 그래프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서는 내려와서 마이너스 이까지 갔다가 떨어진 거잖아, 그지? 자, 양쪽 무한은 내가 확인할 수가 없어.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실근의 개수를 갖다 찾으라는 거는 결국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로 갖다가 고쳐서 이거는 영으로 갖다 바꾸라는 거잖아, 그지? 맞아? 그럼 이게 지금 현재 누구야? 뭐 에이치엑스는 영 이렇게 갖다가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죠, 그죠? 맞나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뭡니까? 이거는 실근의 최대 개수랑 최소 개수를 각각 large M, small m이라고 갖다가 지금 현재 써져 있으면 다음 값을 갖다가 지금 현재 구하여라. 뭐 제일 많이 만날 때는 당연히 몇 개 만나겠어? 이렇게 올라가면서 두 개 만날 거 아니야, 그지? 맞니? 오케이? 그럼 이게 적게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적게 만나면 이게 지금 현재 증가하기는 하는데 여기서 점근선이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맞아. 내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 예를 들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현재 x축이랑 만나는 게 없겠지, 그지? 맞아. 그럼 얘는 지금 현재 우리가 만난 개수가 아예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x축과 교점이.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뭡니까? 개수가 최대는 두 개가 되는 거고 최소는 지금 현재 없다로 갖다 쓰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천오백십육 번으로 갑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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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지금 천오백십육 번 보면은 자, 부등식에 지금 현재 범위에 제한이 있는 상태잖아, 그지? 자, 제한을 봤더니 exponential 분의 일이야. 그럼 여기가 지금 어차피 엘엔엑스잖아, 그지? 엘엔엑스니까 exponential 분의 일을 넣으면은 나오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exponential 제곱을 넣으면은 나오는 값이 지금 현재 누구야? 지금 현재 이겠지, 그지? 그럼 내가 실제로 갖다 쓸 수 있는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까지를 갖다가 지금 현재 쓸 수 있는 상태야. 그런데 지금 현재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잖아, 그지? 요 점을 지금 현재 지나가는 직선인데 지금 현재 얘가 뭐 이런 식으로 갖다 그려진 게 뭐 알파 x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갖다 그려진 게 베타 x야. 근데 지금 현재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무슨, 아니 베타 아니죠? 베타 마이너스 알파죠. 이거에 지금 현재 최소를 갖다가 찾으라고 했으니까 뭐 당연히 앞에 거는 제일 큰 거를 찾아야 되는 거고 베타 중에서 뒤에 거는 알파 중에서 제일 작은 거를 지금 이제 찾는 게 맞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베타 쪽에서 제일 작다라고 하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 점을 당연히 통과하는 형태가 됐을 때가 베타가 지금 현재 제일 큰 거잖아, 그지? 음수는 완만할수록 큰 거니까. 맞아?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exponential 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지금 현재 베타 값의 최대값이 지금 현재 x 증가량 exponential 분의 일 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일 이렇게 갖다가 쓰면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exponential 이렇게 갖다 나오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양수 쪽에서 알파 쪽을 이제 관찰을 좀 해볼 건데, 자, 원래 여기를 갖다가 지금 현재 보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요 점이 exponential 제곱 콤마 지금 현재 이 이렇게 갖다가 써지는 거잖아, 그지? 자, 근데 내가 여기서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 내가 그래프를 좀 정확하게 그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을 통과하는 게 지금 이제 제일 작은 건지 아니면 이렇게 접하는 게 지금 이제 제일 작은 건지가 확인 좀 안 될 거야. 그러면 걔네들을 좀 구체적으로 비교할 필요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요 점을 통과한다라고 하면은 기울기는 y는 exponential 제곱분의 이엑스 이렇게 갖다가 지금 이제 써지는 거야. 자, 그런데 만약에 자, 조금 작게 그려서 다시 옆에다 그릴게.
내가 원점에서 그은 직선이 엘엔엑스에 접한다라고 해서 요 점을 갖다 찾아보면은, 자, 기억을 좀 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exponential 분의 일 엑스라고 외우라고 했었던 숫자 중에 한 개인 거거든. 그러면 지금 현재 얘가 얘랑 갖다 비교하면은 exponential 제곱분의 지금 현재 이고 exponential 분의 일이니까 얘가 exponential 제곱분의 exponential 이렇게 갖다가 써지지, 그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때? 얘랑 얘랑 비교하면은 이쪽 게 더 큰 거잖아, 그지? 그럼 이게 더 크다라는 거 결국 뭐냐면 이 초록색 직선은 중간에서 지금 현재 뭐야? 얘네들을 속으로 타고 이렇게 갖다 지나간다는 뜻인 거잖아, 그지? 맞아? 그러면 부등식 범위에 맞지 않지. 왜? 알파 x가 지금 현재 엘엔엑스보다 항상 위에 있어야 되는 건데 여기는 밑에 있는 구간도 생겨버리는 거잖아. 맞아? 무슨 말인지 되니? 접해야 지금 현재 접하는 거보다 위에 그려져야 알파가 항상 위에 있는데 얘는 접하는 거보다 통과를 한다라고 이것처럼 통과한다라고 가정을 해버리면 내가 중간에 만나는 장소가 또 하나가 생겨. 그지? 자, 원래 만나는 건 상관이 없잖아, 그지? 근데 통과를 하면 문제가 생긴데 얘는 통과를 하는 그래프인 거니까 실제로는 이 값을 갖다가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뭐를 갖다 쓰셔야 돼? 얘를 지금 현재 알파의 무슨 값? 최소값으로 지금 현재 같이 써줘야 된다, 이런 뜻인 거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두 개를 갖다가 빼시면 지금 현재 답은 나오겠죠. 알파랑 베타랑 내가 위치를 바꿨네요. 미안해요. 알파랑 밑에 게, 밑에 게 알파인데. 어. 아, 미안하다. 여기가 베타다. 자, 여기 베타야. 그래서 이거 그 빼면 exponential 분의 일 더하기 exponential이어서 사 번 나와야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천오백삼십오 번. 자, 시작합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를 줬는데 속도가 알파에서 최소값을 갖는데, 그럼 속도의 최소값 찾아야 되니까 얘 미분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얘 미분하면은 원래 루트 t 미분하면 이 루트 t분의 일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 있는 이가 생략되면서 루트 t분의 일 하나, 그 다음에 y prime은 얘 미분하면은 이 티 마이너스 팔 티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갖다가 써져. 자, 그랬을 때 지금 현재 뭐 뭐야 속도의 크기를 갖다가 지금 현재 찾으라고 돼 있는 거니까, 자, 속도의 크기 즉 누구야? 속력이지.
그러면 속력은 일단 루트 갖다 길게 써주고 얘 제곱, 그 다음에 얘 제곱, 이거 두 개 곱의 두 배니까 마이너스 지금 현재 누구죠? 이티분의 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얘가 육십사 티의 네 제곱분의 일이야. 그러면 지금 현재 요렇게 요렇게 갖다가 제거하면은 플러스 이티분의 일로 바뀌는 거니까 근호 안에서 지금 현재 이티 플러스 팔 티의 제곱분의 일의 전체 제곱의 루트로 갖다 바뀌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니? 어, 이티 더하기 팔 티의 제곱분의 얼마? 일. 이렇게 갖다 써진 게 내 뭐가 된다고? 속력이 되는 거잖아, 그지? 맞아? 그런데 그 속력이 어디서 최소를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다시 지금 현재 뭐를 갖다 찾으려고 해야 돼? 극소를 지금 현재 찾으려고 가야 되는 거잖아, 그지? 최소니까. 그래서 이 상태로 미분을 다시 해. 이 마이너스 얘 미분하면은 어, 자, 육십사 티의 네 제곱분의, 자, 이거 미분하니까 이거 플러스로 갖다 바뀌겠지, 그지? 요 미분하면은 십육 티 이렇게 갖다가 써지네, 그지? 그럼 티티 갖다 약분해주면 이거 삼 승. 그럼 통분하면은 육십사 티의 삼 승분의 지금 이제 얘가 이쪽으로 갖다 곱해지면서 얼마죠? 백이십팔 티의 삼 승 더하기 십육. 그럼 십육으로 갖다 묶으면 팔 티의 삼 승 더하기 일 이렇게 갖다 바뀌는 거잖아, 그지? 맞아? 그러면 여기는 부호 변화가 없지, 그지? 근데 지금 현재 어? 어? 미분 잘못했나? 제곱 제곱 아니 미분 S 제곱 제곱 이거 두 곱에 마이너스니까 예. 아 미안해, 이거 미분하면서 멍청이 플러스 이거 마이너스 생겨야 되는데 어 이거 미안하다, 이거 마이너스다. 그럼 지금 현재 t가 누가 됐을 때? 이분의 일이었을 때가 극소잖아, 그지? 맞아? 그럼 이분의 일일 때가 최소. 그러니까 이게 문제에서 말하는 A야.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뭐야? 어, M을 갖다가 찾으라고 돼 있으니까 M은 지금 현재 어, 속도는 크기니까 여기다가 지금 현재 누구 넣으면 돼? 이분의 갖다 넣어서 나오는 결과가 M이라고 갖다가 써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정리 잘 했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여기서 가속도의 크기가 일정하대. 그럼 두 번까지 미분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근데 앞에 a가 있으니까 a는 그대로 써주고, 자, 얘 미분하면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t지. 그 다음 얘 미분하면 a에 지금 현재 그냥 sin t 이렇게 갖다 바뀌어. 그럼 또 한 번 미분하면은 a에 sin t 바뀌고 a에 코사인 t로 바뀌는 거잖아, 그지? 그럼 가속도의 크기는 이거 제곱에다가 이거 제곱 플러스 갖다 쓴 게 가속도의 제곱이잖아, 그지? 루트 십의 제곱. 그러면 당연히 a 제곱은 얼마 나오는 거야? 루트 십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a는 네, 루트 십 이렇게만 갖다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생각만큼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 것 같아요, 요거는. 자, 그 다음 천오백사십칠 번. 자, 속력이 최대가 되는 순간 가속도래. 자, 그럼 속력부터 구하자. 자, 미분 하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sin t 미분 하면은 사, 아니다, 이 코사인 t 이렇게 갖다 나오지, 그지? 자, 그러면 속력의 크기를 찾는 거니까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했어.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sin t sin 제곱 t 그 다음에 사 코사인 제곱 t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서 sin 제곱 하나 있는 거랑 코사인 제곱 하나 있는 거는 이로 일단 일로 하나 만들어서 얘랑 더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 sin t 갖다 줘버리고, 그 다음에 이 뒤에가 삼 <clears throat> 코사인 제곱 t잖아, 그지? 그러면은 자, 뭐 좀 여기를 뭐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t로 갖다 바꿔버리면 되지, 그지? 자, 그래서 각 변환을, 아니 각을 삼각함수를 변형을 시키면 마이너스 삼 사인 제곱 t에 마이너스 이 사인 t에 플러스 삼이고 이니까 지금 현재 얼마? 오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얘 미분, 얘를 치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이거니까 지금 이제 이렇게 갖다 써지면서 여기잖아, 그지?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k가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육 케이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러면 사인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가능하지? 그죠? 그럼 지금 현재 그때의 가속도를 갖다가 지금 현재 찾으래. 그러면 여기서 또 한 번 미분해야 되잖아, 그지? x 더블 prime은 코사인 t고, 그 다음에 y 더블 prime은 아니 마이너스 코사인 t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 <clears throat> 사인 t야. 그럼 제곱 제곱 하면은 코사인 제곱 t 더하기 사 사인 제곱 t니까 이게 지금 현재 삼 플러스 아이고 일 플러스 삼 사인 제곱 t거든. 근데 여기서 봤더니 k를 취하는데 k가 사인이었잖아, 그지? 그럼 요 사인 자리에 얼마 들어가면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제곱 이렇게 갖다 들어가면 되겠지, 그지? 특수각이 아니니까. 그래서 일 플러스 삼 곱하기 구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사 이렇게 갖다 써준 다음에 마지막에 누구만? 네, 루트만 갖다 붙이시면 돼요. 가속도의 크기니까 이렇게. 그래서 삼분의 얼마? 이 루트 삼 이렇게 갖다 쓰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이제 뒷부분 적분을 한번 정리를 하러 가봅시다.